오늘은 산속 무덤가에서 발견된 수상한 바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산 꼭 봉우리인데 꼭대기에 있어.
돌이 지금 엄청 큰 거지 이게?
세 토막으로 돼 있는데 신비한 거예요.
원래 그 바위 밑에나 기도들을 하거든요.
그 뭐 귀신이 있는지 무서워가지고 가지고 거기를 못 가.
경북 봉화군의 한 마을. 이곳에 있는 작은 산속에서 의문의 바위들을 발견했다는 제보자를 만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종중 회장 선친 묘를 같이 따라갔는데 산에 나오는 바위가 아니고 강에서 나오는 바위, 그런 바위가 덮여 있는 게 있어요. 신비한 거예요.
성묘를 하기 위해 찾은 무덤 옆에 신비한 바위굴이 있단 건데요. 제보자를 따라 산을 오르는 제작진, 우거진 수풀과 나무 사이를 지나 겨우 도착한 정상. 대체 어떤 굴이 있단 걸까? 무덤 바로 옆 세 개의 커다란 바위들, 그리고 바위 틈으로 보이는 수상한 공간.
여기 안쪽 봐봐.
자세히 들여다보니 거대한 바위 아래 누군가 차곡차곡 쌓아놓은 듯한 돌벽이 보입니다. 내부 상태로 보아 꽤 오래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도대체 이 산꼭대기에 왜 이렇게 해놨을까?
이게 몇 년도에 이게 무덤을 쓰셨대요? 아이,
천구백팔십이 년 그 전부터 있었던 거죠.
어,
천구백팔십이 년 무덤을 만들 당시에도 있었다는 바위들, 최소 사십 년 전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벌어진 틈 사이로 들어가 봤습니다.
딱 사람 한 명 들어갈 수 있는 넓이야.
성인 남성이 드나들 수 있는 너비의 입구, 그리고 바위 아래 공간을 측정해보니 세로 길이가 무려 삼 점 육 미터에 달했습니다. 대체 누가 왜 바위 아래 이런 수상한 지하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걸까?
특이하다. 이거 뭐 기도굴 아니에요?
옛날에 십 년 전에 있었나 봐요, 여기요.
그렇다면 이곳의 바위굴도 기도를 위해 만든 곳인 걸까? 마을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사람들이 기도를 올리기 위해 많이 찾는다는 곳을 가봤습니다.
요즘에 누가 이렇게 해요? 요즘에 바쁜 세상에 누가 이렇게 해? 지금은 이렇게 당들이 다 있거든. 그렇게 하면은 쓰레기 감당 누가 할 거야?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최근엔 별도의 기도 공간을 만들어 사용하는 이들이 많아졌다는데요. 계속해서 취재를 이어가던 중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된 제작진.
요 위에 집 파란 기와집 있잖아요. 예?
파란 기와지. 아,
그 문 열고 들어가면 이쪽 이쪽 구석에 보면 터널식으로 이렇게 푹 들어가 있어요. 옛날에는 그 집 옆에 다 이런 게 있었어요.
바위굴이 있는 산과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빈집. 이곳에도 바위굴이 있단 건데 관리인과 함께 집을 찾아갔습니다.
거기 끝에 가봐, 끝에.
집 뒤편에 숨겨져 있다는 또 다른 바위굴의 정체.
어, 여기 안에 봐봐. 어, 되게 뭔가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한눈에 봐도 산 정상의 바위굴과 매우 흡사합니다.
와, 딱 사람이 앉을 수 있는 높이 굉장히 비슷해.
크기뿐만 아니라 돌을 쌓아 올린 내부 모습까지 닮았는데 혹시 집을 지을 때 만든 곳인 걸까?
이 집을 지을 때 저기 상태를 놔두고 집을 지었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집을 짓고 토굴을 만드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있는 거는 뭘로?
고려장, 고려장.
고려장?
고려장터로 추측된다는 주민.
옛날에 고려장 사람 육십 탈 넘으면 그거 갖다 엮는 거 있잖아요.
고려장은 땅을 이렇게 파갖고 요 뭉구치 요래 해놓은 게 있어.
예.
요런 게 쨈매한 게 이제 그 구멍으로 그, 그 여줘. 바깥은 거 그래 해갖고.
고려시대 늙고 쇠약해진 부모를 산속에 버리고 오던 풍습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고려장. 이런 잔인한 풍습이 정말 실재했던 걸까?
삼국시대 내지는 그 이후에 오래된 무덤들을 고려장이라고 하는데 그 내용들은 민간에서 알고 있는 그 고려장과 내용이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예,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이제 그런 구전이 생긴 것 같은데 잘못 구전되고 있는 이야기일 가능성이 크죠.
고려장의 뜻이 현재 전해지고 있는 것과 다른 내용이라는 전문가. 천구백팔 년 발행된 신문에선 고려장이 옛날 무덤을 뜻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었는데요. 즉, 마을 사람들이 얘기하는 고려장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답니다. 조상들이 고려장이라 불렀다던 수상한 바위굴의 정체는 혹시 무덤을 뜻했던 것 아닐까?
이 벽체 부분이 올라가는 모습이라든가 규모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조사한 삼국시대 고분과 일치합니다.
삼국시대 무덤이 맞다는 전문가. 그리고 또 다른 고분의 사진을 한 장 보여주는데요. 봉화군의 무덤과 마찬가지로 산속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거대한 바위들.
우와, 어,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이곳 역시 벌어진 틈 사이로 바위 아래 만들어진 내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흡사하네요.
돌들을 차곡차곡 쌓아올린 벽면의 모습이 봉화군의 고분과 상당히 닮아 있는데요.
어, 석수동 석실분.
경기도 기념물로 지정돼 관리되고 있다는 삼국시대 돌방 무덤과 같은 양식으로 보인다는 봉화군의 고분.
일단은 고, 이 고분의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개석 자체가 크고 안에 이제 공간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석실묘가 아닌가. 오 세기 말로 잡으면 뭐 천삼백사백 년 전 무덤, 아마 주변에도 이러한 고분들이 더 많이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굉장히 오래됐네요.
고분의 특징으로 봤을 때 빈집에서 발견된 또 다른 바위굴 역시 삼국시대 고분이랍니다. 집 뒤의 고분은 기존 형태가 훼손됐지만 산 정상의 고분은 비교적 상태가 잘 보존돼 있다는 전문가. 사람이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위치 탓에 보존이 잘 된 것 같다는데요. 그렇다면 이 고분의 주인은 왜 이런 산꼭대기에 묻히게 된 걸까?
보시면 사방이 잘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높은 구름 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아마도 다른 무덤보다는 훨씬 좀 중요한 위치에 있던 분이 여기에 무덤을 쓰고 주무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은 지형. 당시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이라 이곳을 선택했을 거랍니다. 약 천삼백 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고분. 그런데 현재 내부는 왜 텅 비어 있는 걸까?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틈이 벌어졌다는 거는 원래 여기를 막았던 돌들이 없어지면서 여기가 무너져서 구멍이 난 겁니다. 도굴이 됐기 때문에 아마 그때 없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원래라면 빈틈없이 막혀 있어야 할 고분.
도굴이요.
네.
바위 아래 공간에 시신과 함께 유물들이 묻혀 있어야 하지만 누군가 막았던 돌을 치웠고 내부의 유물들을 전부 도굴해 간 걸로 보인다는데요. 삼국시대의 귀한 고분을 이대로 둬도 괜찮은 걸까?
아, 이 지역은 문화재 유존 지역으로 잡힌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까지 지표 조사만 돼 있는 상태고, 그 일반적으로 다른 유적들에 비해서 고분 유적은 조사 비용이 많이 드는 편이거든요. 뭐 여러 기가 있다면 수십억대가 될 수도 있고요.
고분 조사엔 상당한 예산이 드는 데다 유적들이 사유지에 있을 경우 소유주의 허락 없이는 조사를 진행할 수 없다는데요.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
여기 고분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지정 문화재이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여기까지 이제 바로 신경을 쓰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역 주민들의 어떠한 관심이 있다면은 그러한 부분도 한번 부각시켜가지고 진짜 이 지역의 역사를 좀 알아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현재를 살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거 우리가 살아왔던 발자취를 기억하고 잃어버리지 않도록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